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황현철입니다. 어, 오늘은 그 현재 이제 매달 시합을 주최하고 계신데 작년 사월부터입니다. 위복스 시, 어, 시즌 원에서 벌써 이제 열다섯 번의 대회를 치르셨어요. 노바복싱의 문병수 대표님, 그리고 또 그 노바복싱에서 이루어지는 시합들을 매치를 또 도와주고 계신 프라임복싱클럽의 박철 관장님, 이분들 모시고 한번 복싱 얘기 좀 나눠보려 합니다. 자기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바복싱 문병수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프라임복싱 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 어, 작년 사월에 이제 문병수 대표님께서 노바복싱의 위복스 에피소드 시지, 시리즈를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정말 지금까지 단 한 달도 거르지 않고 매월 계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일 년 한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소회를 좀 먼저 듣고 싶네요.
아, 제가 이 시합을 처음 계획했던 것은 제가 이 용품 사업을 처음 이천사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이 용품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제 많은 체육관 관장님들로부터 이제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것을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매달 시합을 주최하는 건 어떨까? 지금 한국 복싱 시장이 워낙 나, 낙후되었다고 생각되어서 이 시합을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시합을 아마 주최해 보신 분들, 또 시합 주최에 이렇게 관여를 해 보신 분들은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 경기장 이제 장소도 중요하고 또 거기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선수들의 대전료라든지 제반 비용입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씩을, 어, 그야말로 복싱계로 환원을 해주고 계신데, 이런 생각은 그 혼자는 아마 불가능했을 거고, 또 가정을 가지고 계시니까 뭐 사모님이라든지 가족들도 아마 동의를 해야 가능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셨고 또 실천을 하고 계신지 그런 부분도 좀 궁금해요.
제가 처음에 이 시합을 주최한 건 한 삼 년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매달 주-, 주최하는 건. 근데 저 혼자 이게 생각을 해갖고는 절대 시합을 할 수가 없고 집에서 전폭적으로 이게 밀어줬기 때문에 이 시합을 주최를 할 수 있었고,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제가 말주변이 없다 보니까는
생각이 많아서 그래요. 생각이.
그렇죠.
제가 이게 선수 시절에는 정말로 시합이 정말 없었어요. 그냥 쇠퇴기였죠. 이제 구십 년대 초 중, 중반부터는. 그러다 보니까 시합을 잡아놓고도 빵꾸 나는 경우가 너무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선수 생활을 오래 하지 못했고,
음,
그러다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이 용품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는 정말로 이 복싱 용품을 해외에서 만들어 갖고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어떻게 이제 이 발판을 삼아 갖고 용품 사업을 하다 보니 제가 이제 체육관 관장님들한테 정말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지금까지 할 수 있었고, 그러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도와 이 체육관 관장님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는 매달 시합을 주최해 보는 건 어떨까. 저, 저 같은 경우에도 시, 시합이 계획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는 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운동도 그냥 하다가 그만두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체계를 좀 바꾸자, 그래갖고 이 시, 시합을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현역 때 사실 신인왕 하셨잖아요. 신인왕 하시고 그때는 뭐 최용수든 지인진이든 백종건이든 붙여만 줘라 <laughs> 막 그러셨는데 시합이 그렇게 안 잡히었다면서요.
예. 시합을 제가 프로, 프로를 구 년을 뛰었는데, 구 년을 뛴 횟, 연도로 따지면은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천 년, 칠 년 동안 구 년을 뛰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정말로 뭐 제가 이게 선수 생활을 하는 게 맞나,
음,
그 회의적, 회의적인 느낌도 들었고, 또 결혼도 하고 하다 보니까는 먹고 사는 게 더 우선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현 시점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그 노바복싱 전용 경기장을 이제 웬만한 복싱 팬분들은 거의 와보셨을 것 같아요. 응원하러도 오고 워낙 이제 시합을 일 년 넘게 했기 때문에 거기 그렇게 시합장을 만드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좀 개팍하지 <laughs> 제가요.
일단은 거기서 이제 시합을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이제 월세를 안 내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제 시합을 꾸준히 주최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월세 낼 수 있는 돈을 파이트머니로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된, 그런 경우가 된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용품 사업을 이십 년간 하셔서 정말 대성공을 하신 거네요. 그 건물을 어쨌든 건물의 주인이시잖아요.
예.
건물주, <laughs> 조물주보다 높다는 거. <laughs> 건물주시고, 거기 이제 노바복싱 전용 경기장을 삼 년 정도 되셨죠? 만드신 지.
사 년 됐네, 사 년.
사 년 됐나요?
예.
그럼 그때 그 경기장을 그 시설을 갖출 때부터 이미 이런 구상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 구상은 한 십 년 전부터 했었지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본인이 선수 때 참 시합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 보니까 꾸준한 시합을 선수들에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십 년 전부터 해오시다가 결국 지금 실천에 옮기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 참 뭐 <laughs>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고 저도 이제 뭐 많은 얘기를 나눠본 거는 문 대표님이랑 작년부터 이제 시합을 주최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뭐 얘기를 이제 많이 나누게 됐는데, 박철 관장님은 용품 사업 처음 시작하셨을 때부터 계속 그 친분을 맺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 이십 년 고객입니다.
네.
<laughs> 이십 년 고객.
이십일 년. <laughs>
<laughs> 옆에서 보신 느낌은 좀 어땠습니까?
어, 뭐 딱 한마디로 하면 꾸준함, 어, 변함없는 그 길을 계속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이나 그때나 뭐 저는 거의 뭐 똑같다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예. 사람이 만나서 뭔가 이렇게 좀 누구나 좀 많이 변하잖아요.
예.
근데 예, 그런 게 없이 저한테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저는 그런 변함없는 그 꾸준함이 아마 지금까지 오는데
맞습니다.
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뭐 지금 어쨌든 프로복싱이 침체돼 있는 시기에 또 여러 프로모션들 많은 분들이 또 노력을 해주고 계신데, 또 노바복싱은 노바복싱만의 어떤 색깔을 가지고 지금 또 이렇게 그 운영을 해 나가고 계시고, 거기에 대한 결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이고 있어요. 배출되는 선수들도 많이 있고, 금년에는 또 위복스 신인왕전을 그 개최를 하셔서 네 체급을 지금 소화를 했잖아요.
예.
이제 결승전을 두 체급 남겨두고 있고, 지금 또 다른 네 체급을 하반기에 시행을 하려고 하다가 어, 저 엠비씨 신인왕전을 이제 그 타 협회에서 하기 때문에 또 양보를 지금 해주셨고, 내년 초에는 이제 전체급 신인왕전을 계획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서 내년도에는 일월부터 삼월까지 예선, 예선전, 준결승, 결승까지 해서 달에 한 달에 한, 한 번씩 해갖고 전체급을 좀 할 구상을 계획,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처럼 뭐 두 체급씩이 아니라 뭐 한 일곱, 여덟 체급을 딱 해서 일월에 뭐 팔 강, 뭐 이월 다음 달에 준결, 그 다음에 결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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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결승. 예. 예.
어. 자, 이 뭐 관장님들 보, 보시고 계시면 어, 내년에 이제 신인왕전 일월부터 계획을 하신다고 하는데 계획하면 반드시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이 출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지금 그 문 대표님이 보시는 국내 유망주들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요?
아, 시합을 하면 할수록 눈에 띄는 선수들이 자꾸 들어와서 자꾸 시합 욕심이 <laughs> 생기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많이 있어요.
음,
뭐 지금 라이트 플라이급의 이건우 선수, 그다음에 슈퍼반탄급의 박찬대 선수,
음, 음,
그다음에 제 뭐 잘하지는 못해도 뭐 열심히 하는 선수들 지금 자꾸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양수철 선수도 있고 또 누가 있지? 이찬 선수,
음.
박성주 선수, 이 손가락으로 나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체급별로 지금 매달 시합을 하다 보니까 유망주들이 쑥쑥 지금 자라나는 느낌이고, 그리고 항상 우리 문 대표님이 강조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너무 그 관장님들, 그러니까 매니저분들이 내 선수가 이기는 시합만을 조금 선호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저도 좀 그런 부분은 어, 좀 비판을 좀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선수가 승패를 떠나서 어떤 무대든지 많이 경험해보고 지든 이기든 또 그러면서 성장해 나가는 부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 토대에서 전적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어, 보면 좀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물론 안 그런 관장님들도 많이 계세요.
음, 예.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매치할 때도 아마 박철 관장님이 좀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은 조금 아, 뭐 제 생각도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어, 정말 좋은 선수들을 뭐 키워가는 건 당연한데 지금 현 실정에서는 그런 선수들이 또 매치를 해서 좋은 시합을 또 통해서 뭐 승패를 떠나서 두 선수 다 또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라고 보는데 조금 아직 그런 부분에서 좀 협조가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뭐 좋은 점도 많으시겠지만 그 문 대표님도 좀 아쉬운 부분, 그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주시죠.
제가 아쉬운 부분은 선수들은 보면은 이기는 시합도 중요한데 지면서 배우는 것도 정말 크거든요. 근데 뭐라 그래야 되나, 저희 노바복싱에서는 뭐 이기는 선수만을 위해서 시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더라도 정말 열심히 하고 그런 선수들에겐 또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 그런 마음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 선수를 키우시는 관장님들은. 좀 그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시합을 매치를 하고 잡다 보면 이제 초창기에는 뭐 저희도 이제 그런 경험이 많은데 정말 아무런 그 사심 없이 그 이 선수가 이 시합에 뛰면 어떨까 해서 관장님들한테 이제 연락을 드리면 오해를 <laughs> 하는 부분이 계세요. 경계를 한다고 그래야 되죠.
예.
그러니까 그 뭐 우리 선수를 왜 이걸 하려고 할까 이제 이렇게 좀 재는.
음, 맞아요.
근데 제가 볼 때 우리 문 대표님이나 박철 관장님은 그런 사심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어 좀 싹수가 보이고 하면은 이런 기회를 좀 제공해봐서 시합을 한번 하면 어떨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연락을 하시는데 이제 받는 관장님들이 어 좋게 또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 우리 선수를 짓밟고 누구를 또 키우려고 그러나 하는 그런 <laughs> 원색적으로 표현하자면 그런 오해를 또 하고도 계세요.
예, 예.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참 힘들 때가 있다라는 말씀을 이제 사석에서 이제 같이 나눈 적은 좀 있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노바복싱에서 그 좋은 선수들이 경기를 해서 좋은 선수가 배출되고 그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외국에 나가서 또 이기고 결국, 결국은 챔피언이 되는 그쪽으로 이제 그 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시합을 열고 계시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예.
어, 뭐 이렇게 사심을 가지고 선수 시합을 시킨다면 노바복싱에서 시합을 할 이유가 없죠. 차라리 그냥 선수 후원을 해주고 말지, 예, 이렇게 시합을 뭐 열 이유는 사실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지더라도 또 도전하는 선수들은 또 시합을 하고 있어요. 또 여기서.
음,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뭐 지고 여기서 나가는 선수는 저희가 제가 어떻게 붙, 붙잡아 와서 또 시합을 시, 시킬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죠.
예.
강, 강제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근데 뭐 참 좋습니다. 저는 한 작년쯤부터 그런 걸 많이 느꼈는데 일단 프로테스트에 나오는 선수들의 기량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이제 생활체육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관장님들이 선수들을 생활체육에 내보내보고 거기서 검증이 된 선수들을 프로테스트에 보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테스트가 이 수준 자체가 과거랑 비교했을 때 와, 이거 테스트가 아니라 시합 같다는 느낌을 많이 갖게 되고, 그렇게 해서 합격한 선수들이 사 라운드 데뷔 무대를 갔다 보니까 사 라운드 선수들의 수준은 어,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일본보다 좀 낫다고 봅니다.
다만 일본은 이제 아마추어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 넘어왔을 때 그 선수들이 이제 정말 강하죠. 근데 순수하게 사 라운드 발뛰기부터 해서 프로에 들어온 선수들은 국내 복싱 결코 일본에 밀리지 않아요. 하지만 이 사 라운드 선수들이 육 라운드, 팔 라운드를 가면서는 이제 또 일본과 현격한 차이가 벌어지게 되는데, 지금 사 라운드 선수들이 올라온 것만큼 이제 육 라운드, 팔 라운드도 그렇게 강해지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육 라운드, 팔 라운드 선수 잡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
그게 복싱이라는 게 단계가 있는데 이 사 라운드 하다가 우리나라 선수들이 참 문제가, 체육관 관장님들을 욕하는 것도 아니고 선수를 욕하는 것도 아닌데 사 라운드 세 번, 네 번, 한 몇 전 하다가 그저 타이틀 매치를 해갖고 타이틀을 따고 그거로 만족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제가 이 시합을 주최하는 목적이 복시, 우리나라 복, 프로복싱에 좀 탄탄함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계획하고 시-, 시작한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단계라는 게 있는데 사 라운드를 어느 정도 하고 육 라운드, 팔 라운드 그리고 타이틀 매치를 넘어가야 되는데 사 라운드에서 갑자기 타이틀로 가다 보니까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에 갔을 때는 맥을 못 추고 못 다 케이오로 지고, 지더거나 진다거나 티케이오로 지고 이렇게 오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음.
그게.
음. 지금 문 대표님 말씀하신 부분이 현재 국내 프로복싱의 좀 취약점이에요. 사 라운드 복서들은 엄청 많습니다. 사 라운드 시합은 어 이제 생활체육도 많아졌고 하기 때문에 하려는 선수들이 많은데, 여기서 이제 걸러지고 육 라운드, 팔 라운드 성장하는 선수층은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좁아져요. 그러니까 사 라운드에 많은 선수들이 좀 그대로 풍성하게 육 라운드, 팔 라운드로 성장해 가면 좋은데, 가면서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뭐 십 라운드 뭐 세계 챔피언급 선수들이 이렇게 피라미드로 가는 건 맞아요. 맞는데 이게 너무 급격하게 육 라운드만 가도 사실 매치할 때 박철 관장님이 많은 어려움을 지금 겪고 계시는 걸 <laughs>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많이 힘들고 이제 저희가 이제 문 대표님이 원래 또 그 구성한 게 육 라운드, 팔 라운드 선수들을 조금 많이 발굴해서 그 육 라운드, 팔 라운드 선수들 층을 좀 두껍게 가야 어, 우리나라 어, 복싱 발전이 그나마 더 좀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어, 그렇게 지금 시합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진짜 어렵습니다.
음. 음,
지금 그 외, 외국 선수들이 한국에 있는, 한국에서 지금 활동하거나 뭐 일하러 왔다가 운동 잠깐 하던 외국인 선수들이 그나마 조금 어떻게 보면 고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선수들이 또 해주고 해서 육 라운드도 하고 있는데, 음, 딱 진짜 용기 내서 정말 뭐 연승 달리는 선수끼리도 뭐 한번 해보고 뭐 그런 또 시합을 통해서 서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좀 사실 외국 선수들보다 이제 문 대표님하고도 가끔 얘기하지만 한국 선수들이 지금 유명, 유망하고 좀 열심히 해서 정말 그런 보석 같은 선수들이 좀 나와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현실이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데 조금 관장님들이 그런 걸 조금 뭐 선수도 설득을 좀 하고 해서 뭐 누구든 어 한번 붙어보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좀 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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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습니다. 그 선수들이 그렇게 좀 도전을 계속적으로 해줬으면 좋겠고, 또 중요한 부분은 선수들이 도전하게끔 동기부여가 좀 되는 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복싱 선수들이 이제 계속 지면서도 꾸준히 사 라운드, 육 라운드 도전하고 계속 하는 이유가 챔피언이 되면 많은 돈을 번다. 또 명예를 얻는다. 이게 이제 자국에 있는 뭐 슈퍼스타 이노우에 나오야라든지 수많은 세계 챔피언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얼마나 돈을 벌고 그 인생이 바뀌는지를 직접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만두고 싶지가 않은 거죠. 근데 사실 국내 복싱에서는 현재 어떤 지금 상태로 봤을 때 롤모델이 없고 또 이걸 내가 계속 했을 때 이만한 보상이 얼만큼 주어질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선수들의 입장을 뭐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프로복싱이란 게 국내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지난달에 김주웅 선수가 또 동양 타이틀 따왔고 윤동호 선수도 금년 십이월에 이제 일본에 원정 가서 방어전을 하게 되는데 뭐 몇천만 원씩 받잖아요. 그 개런티를. 이제 얼마든지 꾸준히 이걸 하게 되면 그런 메리트가 있다는 그런 부분도 좀 홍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 앞으로의 계획이나 그런 부분을 좀 알고 싶어요.
앞으로의 계획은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삼 년을 계획을 하고 이 시합을 주최를 했기 때문에 삼 년간은 매달 큰 이상이 없는 이상은 매달 주최를 할 거고, 그리고 일단은 한국 선수들이, 우리나라 선수들이 일단 한국 챔피언 레벨까지는 만들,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그 선수들이 방어전을 칠 수 있게, 우리나라는 지금 한국 챔피언이 되고 나면 더 이상 방어전을 안 하는데 방어전을 할, 할 수 있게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 놓고 그 선수들이 메리트 있게 해외로 나가서 타이틀 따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만들 수 있는 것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삼 년이면은 이제 벌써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한 일 년 반 좀 더밖에 안 남았거든요.
예.
그만하실 거예요.
아, 그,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직.
<laughs> 자, 어쨌든 그 이렇게 아무 사심 없이 복싱을 위해서 지금 그야말로 헌신적으로 대회를 주최를 해주시기 때문에, 어, 이 무대를 발판 삼아서 좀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기를 문 대표님도 당연히 바라고 계실 거고, 많은 복싱 팬분들 그리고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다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누구든 연락해도 되죠. 예, 시합을 원하시는 그 관장님, 내 선수가 지금 괜찮고 시합을 뛰고 싶다 그러면 뭐 우리 박철 관장님, 저희 홈페이지 경기 일정에 항상 남기지만 박철 관장님한테도 연락 주시고 문 대표님한테도 직접 연락드려도 되잖아요.
누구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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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됩니다.
예, 누구든지.
예.
<laughs> 그래서 연락 주시면 노바복싱에서 언제든지 시합을 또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수를 좀 키워서 발굴을 해서, 어, 문 대표님이 꿈꾸는 또 저희가 바라는 그런 좀 일이 일어나면 좋겠네요.
일어날 겁니다.
<laughs> 박철 관장님 얘기 좀 마지막으로 좀 해주시죠.
뭐 저는 뭐 일선에서 지금 열심히 선수 키우고 계시는 관장님들한테 힘내시라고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주 좀 연락 주시고요. <laughs> 좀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고 그러는데 사실 제가 좀 성격이 좀 조금 내성적이라 <laughs> 그런 부분 좀 이해해 주시고 아무튼 모든 관장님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이제 문 대표님 마지막 멘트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복싱은 저력이 있습니다. 그걸 뒷받침, 저력이요.
제, 재력, 재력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력. <laughs> 한국 복싱은 저력이 있습니다.
다시.
제가 그 뒷받침을 하기 위해 하겠습니다. 꼭 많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다 같이 함께 노력하길 바라겠습니다.
아, 든든합니다.
네.
<laughs>